아니 근데 제목들이 너무 센 것 같아요. 아니 아들을 잡아먹는데 아들을 잡아먹는.
재밌는 게 의외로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림 제목하면 무조건 화가가 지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아닌 것도 되게 많아요.
네.
또 궁정 화가 같은 경우에 본인이 제목을 지을 수가 없어요. 시대별로 제목이 바뀌는 것도 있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이제 일본 책을 많이 번역을 해서 제목이 되게 특이한 게 있어요.
아.
지금도 기억나는 게 발팽송의 욕녀 이렇게 써 있어.
어? 발팽.
용녀?
발팽송의 욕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
그림 이름이에요?
네, 그림 이름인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뭔 뜻인가 보니까 발팽송이란 사람이 소장하고 있는 목욕하는 여인이에요.
용녀가 뭐예요? 그거를 일본식으로 한자어로 표현하다 그렇게 됐군요.
그런 거 되게 많아요.
나 용녀라 그래서 무슨 드래곤 걸인가.
<laughs> 욕녀. 네, 맞아.
도슨트님이 들어보셨던, 보셨던 제목 중에 제일 이상한 제목이 있는 작품은 뭔가요?
사실 저는 쾌락의 정원도 좀 특이하게 봤어요. 워낙에 제목이 그러니까 무슨 작품일까 궁금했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하고는 좀 다른 그림이어서 더 충격적이었어요. 그것 보시면 되게 흥미로울 거예요.